그림과 같이 직육면체가 있었는데요. 직육면체가 있었는데 여기 에이에프씨가 생기도록 잘라냈대요. 그래서 두 개로 나눠진 거예요. 여기가 F인데 잘렸네. 자, 여튼 입체도형 A B, A C D, A C D E F G H. 그게 이거죠. A C D E F G H. 그게 이겁니다. 요거, 요거. 자, 그 다음 모든 모서리의 합을 엘원, 겉넓이를 에스원. 그 다음에 사면체 F, A, B, C, F, A, B, C. 그게 얘예요. 얘의 모든 모서리의 합을 엘투, 겉넓이를 에스투라고 할 때, 자, 다음에 값을 구하랍니다. 여기가 F. 자, 문제에서 에이씨의 제곱, 씨에프의 제곱, 에프에이의 제곱. 오케이. 아, 자, 선분 에이디의 길이를 A, 그 다음에 에이이의 길이를 B, 씨디의 길이를 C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엘원. 자, 이 친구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엘원이죠. 엘원. 자, 그러면 엘원에는 누가 있냐? 자, A짜리가, 이게 A짜리인데 하나, 둘, 세 개요. B짜리 하나, 둘, 세 개요. 그 다음에 C짜리 하나, 둘, 세 개요. 그 다음에 일단은 삼에 A 플 B, 플 C 가 있고요. 그 다음에 누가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요. 자, 그게 A C, C F, A F죠? A C, C F, A F. 쟤는 그냥 그대로 쓸게요. A C, C F, A F. 이거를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어요. 선분 에이씨의 길이 이거는 이제 루트 A제곱 플러스 C제곱이죠. 이렇게 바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아마 너희들은 풀 때 바꿔서 푸는 게 더 좋을 거긴 해. 자, 그 다음에 얘의 둘레의 길이가 이제 엘투인데요. 엘투. 엘투는 파란색부터. 자, A짜리가 하나. A짜리가 하나. 그 다음 B짜리가 하나. C짜리가 하나 있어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 다음, 자, 요거 에이씨, 씨에프, 에이에프. 똑같이 있죠? 플러스 에이씨, 플러스 씨에프, 플러스 에이에프.
문제에서 엘원 마이너스 엘투가 이십팔이래요. 그래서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줍시다. 그러면 엘원 마이너스 엘투는 어차피 에이씨, 씨에프, 에이에프는 사라지고요. 쟤는 이에 A뿔, B뿔, C인데 이게 이십팔이다 해서 A뿔, B뿔, C가 나오네요. A뿔, B뿔, C요. 자, 그 다음에 넓이 체크합시다. 에스원은 자, 에스원이라는 녀석. 자, 얘의 겉넓이에요. 얘의 겉넓이. 음. 근데 요거가 몇 개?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이해되나요? 아. 자, 이건 이분의 일 에이씨인데 그게 두 개, 세 개. 그러면 이분의 삼 에이씨, 씨에이라고 해놓을게요. 그 다음, 자, 아, 또 뭐가 있을까? 얘가 몇 개 있을까요? 요거. 자, 가로가 B, 세로가 A짜리. 밑변 높이. 그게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에이비가 세 개 있으니까 이분의 삼 에이비요. 그 다음에 누가 있냐? 여기 앞에 있는 거. 얘가 하나, 뒤에 둘, 셋 이렇게 있죠? 이분의 일 비씨가 세 개니까 이분의 삼 비씨요. 그 다음에 거기에 누가 더해줘야 되냐면 이 친구야. 이 친구. 저 친구는 삼각형 에이씨에프라고 적을게요. 에이씨에프. 그 다음에 에스투. 이 친구의 겉넓이요. 얘는 자, 아까 어디 갔어? 요거 하나. 그 다음 이거 하나. 그 다음 이거 하나. 이렇게 갖고 있죠? 이분의 일에 에이비, 비씨, 씨에이예요. 거기에 얘도 하나 더 가지고 있죠? 뒤에 이 삼각형까지 해서 사면체니까 면이 네 개겠죠? 플러스 삼각형 에이씨에프. 그럼 얘도 마찬가지 위에 거에서 아래 거를 빼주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에이비 뿔 비씨 뿔 씨에이가 몇이냐를 구할 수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에이씨에 제곱하면 이거의 제곱인데 얘는 에이제곱 뿔 씨제곱, 씨에프의 제곱 이건데 얘는 자, 여기가 B고 여기가 A니까 A제곱 뿔 B제곱.
그 다음 에프에이, 에프에이가 이건가? 음, 얘는 B제곱 플러스 C제곱. 자, 이거 구하는 거는 얘랑 얘가 있으면 할 수 있죠. 자, 마프.